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십칠일 화요일, 네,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아, 오늘 어쩌면 욥기를 끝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어, 좀 부지런히 나가면. 네, 어, 우리 그, 어, 수준대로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그 사십일 장, 욥기 사십일 장 그 삼십 절부터 어, 나갈 차례입니다. 그래서 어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욥한테 그 괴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셔요. 어마어마한 괴물. 그러니까 이제 바닷 괴물. 먼저 그 한 괴물은 에, 땅에 사는 괴물인 것 같고, 요번에 그 리, 그 르바이탄은 이 바닷 속에 사는, 물 속에 사는 그 괴물인 것 같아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야. 설명을 아주 하나하나 그 형태서부터 품성까지 세세하게 말씀을 하셔요. 설명을 하셔. The scales on his belly are like jagged uh, pieces of pottery. They tear up the muddy ground like a threshing sledge. 지금 이제 그 어제 그 어제부터 그 잘 안 쓰는 단어들, 우리가 잘 못 본 단어들이 자꾸 나와요. 이제 그거는 그냥 그 사전 찾아서 보시면 돼. 뭐 마찬가지로 저도 그냥 그 나오면, 새로운 단어 나오면 그, 그 단어만 이제 끼워 맞추면 그 문장이 들어오니까 해결되니까 또 그러고서 그 단어 또 잊어버려요. 저도 마찬가지야. 계속 찾아야 돼. 그래서 이제 그것도 써놓은 거 많아 또 책에 이렇게. 근데 또, 또 잊어버려요. 마찬가지야, 우리 저나 여러분이나. 그래서 이제 아는 단어는 그냥 해석을 하고 모르는 단어는 그 그냥 영어로 하고 이렇게 해서 아, the scales on his belly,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are가 동사고 스케일이야. 주 단어는 스케일이야. 이제 비늘, 그 비늘들 어디에 있는 거? on his belly. 그의 그, 어, 그 괴물의 배에 있는 그 비늘은, 비늘들은 are like 뭐뭐 같다. 뒤에 것 뭐 jagged pieces of pottery. Jagged pieces of pottery를 한 단어로 보셔야 돼. 요거와 같다야. 배, 그 비늘이. 근데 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단어를 하나하나 뜯어봐야지. 이렇게 아, 요게 한, 한 가족이구나. 이렇게 본 다음에 jagged, 이 jack이 뾰족한 거야. 병, 명사라도 쓰고 또 그 동사라도 쓰고. 근데 이제 jagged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뾰족한 거야. 뾰족한 piece 조각 of pottery 도기에, 그러니까 이제 에, 질그릇, 질그릇류의 그 뾰족한 조각이다. 이거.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말을 뭐라 그러면 사금파리라고 그러지. 그래서 사금파리 같다.
Jagged pieces of pottery를 우리말로는 사금파리다. 이렇게 하시면 돼. 그래서 사금파리와 같다. They tear up the muddy ground. 그들, 요 they는 뭐냐면 요 scales를 얘기하는 거야. 비늘들은 tear up. 이걸 tear라고 읽으면 안 돼. Tear로 해야 돼. Tear로 읽으면 눈물, 눈물 흘리다 이렇게 눈 되니까 이 tear로 하면은 이제 찢는 거고. 찢는다. Tear up the muddy ground. Muddy ground를 그러니까 진흙 바닥을 긁은다 이거지. 찢는 거니까. 뭐처럼 like a threshing sledge처럼. Threshing sledge를 또 한 단어로 봐야지. 이 threshing sledge처럼 땅바닥을 긁는다. 이 threshing은 이제 타작하는 거잖아요. 타작. 곡, 곡식을 타작하는 거. 그래서 thresh는 또 썰매라고 그래요. 써놨어. 그래서 저도 잘 몰라서. 그래서 그 타작 썰매와 같다. 쓸고 가는 거라서. 그래서 he, 그는 turns up the sea like boiling water and makes it bubble like a pot of oil. 그는 이 괴물은 turns up해. Turns up 뭐를? The sea, 바다를 뭐처럼 like boiling water, 끓는 물처럼 turns up한다. Turn, 그러니까 저도 여기서 turns up은 처음 봤어요. Turn은 이게 근데 stir나 같죠. 우리가 이제 그전엔 자주 본 건 stir가 있어요. S T I R, stir, 휘젓는 거. 그거가 비슷한 단어야. 이게 또 휘젓는다야. 또 바다를 끓는 물처럼 휘젓는다. 그러니까 지나가면서. 그래서 and 그리고 make it, 그것을 만들어. 그 the sea를, it은 sea예요. 이 바다를 만들어 어떻게? 버블, 거품으로 만든다. Like a pot of oil. 그 기름 항아리처럼 거품을 만든다. He 아, 이거 조절을 좀 하고 아직 안, 네. He leaves a shining path behind him and turns the sea to white foam. 그는 이 괴물은 leaves, 남겨 a shining path를, shining path를 남긴다 이거야. 그러면 그 빛이 나는 길을 만들어낸다 이거지. 그러니까 뭘 생각하냐? 어, 근데 어, behind him, 자기 뒤에다가 그 배를 연상할 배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바다 지나가는 배. 그럼 배가 지나간 다음에 뱃길이 생기잖아요. 그 물을 이제 이렇게 쭉 물 일으키고 가니까. 그럼 그게 또 거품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걸 그걸 말씀하시는 거야.
그 똑같은 현상이지. 그러니까 그 괴물이 크니까 어? 그 지나간 길이 나고, 근데 지나간 길이 빛이 난다 이거지. 빛나는 길이 뒤에 남겨지고, 근데 그게 turns the sea, 변화시켜 to white foam, 흰 거품으로 변화시킨다. 아, there is nothing on earth to compare with him. He is a creature that has no fear. Fear. There is nothing. 아무것도 없어. On earth, 땅 위에. 땅 위에는 아무것도 없다. 뭐 할게? To compare. Compare with. Be compare. To compare with 하면 뭐가 비교하는 거잖아요. To compare with. 그러면 그와는 비교할 자가 땅 위에 없다. 아무것도 없다. 제일 강하다는 거죠. He is a creature. 그는 피조물이다. 근데 that을 써서 이 피조물이 어떤가를 설명하는 거야. That has no fear. Fear가 has no fear야. 전혀 없는. 그러니까 우리가 에, 이거 no하고 not하고 해서 잘 구분이 잘 안 간다고 그런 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not하고 no하고는 쓰는 용도가 좀 달라요. no는 no는 어떠냐면 어떤 의미냐면 애초에 아예 없는 거나 애, 애초에 아예 아닌 거야. 없, 애초에 애초부터 아주 없는 거야. no는 no를 쓸 때는. 근데 not은 뭐냐면 이거냐 저거냐 할 때 이다 아니다야. 어? 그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전혀 없다는 거예요. Has no fear. 무서움이 전혀 없다. 없는 피조물이다, 그는. 그래서 he is looked down on uh, even the proudest animal. He is king of all wild beasts. 그는 그래서 이 느헤비단은 looks down이야. 내려다봐. 그러니까 looks down이면 깔본다 이거예요. 깔봐. 어, on even the proudest animal. Look down on인데 even이야. 그러면 더 강조하는 거잖아요. 조차도 없어. The proudest animal. 가장 잘난 체 하는, 가장 잘난 체 하는 동물들보다, 동물들조차도 깔본다, 그는. 그래서 proudest animal은 가장 잘난 체 하는 동물들. 그래서 he is king. 그는 왕이다. Of all wild beast. 모든 그 야생 짐승들 중에 왕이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지금 저기 레비탄이 그 제일 무서운 괴물이다 이거예요. 그거를 설명하신 거야. 그러니까 어제도 제가 아, 말씀드렸는데 이 괴물들 두 마리, 그러니까 땅 위에 사는 괴물, 바닷속에 사는 이 괴물들을 굳이 자세하게 설명을 하셨어요. 이렇게 설명할 필요 없는 거거든, 이 괴물들에 대해서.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는 거야. 그만큼 욥을 사랑하셔서, 그러면 욥이 어마어마한 고통을, 응? 당신께서 사탄한테 넘겨줌으로 해서 고통을 받으신 게 미안하신 거야. 그래서 요렇게 그, 아, 안 해도 되는, 우리가 이제 그 우리, 우리 인간들이 생, 우리들이 생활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뭐가 좀 미안한 거고 그런 게 있으면 말이 많아지잖아. 그 사람을 좀 그 풀어주려고 그 필요도 없는 말을 많이 늘어놔. 이것도 똑같은 상황인 것 같아. 하나님께서도 욥한테 미안해서 이렇게 구구절절 쭉 늘어서 설명을 하시는 것 같아. 이런 이렇게 이런 들 중에서 내가 다 최고, 내가 다 이런 것들을 능가하는 그런 권능 있는 내가 하나님이다. 이해해달라. 네가 고통받은 거, 그리고 또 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장황하게 필요도 없는 알지도 못하는 그 괴물을 설명을 하시겠어요? 페이지가 넘어갑니다. 자, 이제 아, 그래서 사십일 장 끝나고 이제 사십이 장 들어가요. 자, then 그런 다음 Job answered the Lord. 그런 다음 욥, 욥이 answered 답했습니다. The Lord, 주님께 대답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그래서 Job 이제 이 욥이 이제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I know, Lord, that you are all powerful, that you can do everything you want. 어려운 단어, 어려운 문장 없어요. 아까는 이제 모르는 단어들이 좀 나왔고 새로운 단어 그러면 잊어버려도 돼. 다시 또 찾으면 되니까. 근데 저도 다 이제 그 모르잖아요, 단어를 그렇게. 근데 또 그 말하려고 하면 제가 아는 단어도 이게 나오질 않아, 입에서. 근데 눈으로 보면 알지. 근데 또 이게 있어요. 내가 눈으로 보는 거는 아는데 아는 단어도 내가 남이 얘기할 때 귀로 안 들어와. 그러면 게. 왜 그런지, 왜 그러냐면 제가 발음하는 거하고 그네들이 발음하는 게 달라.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그네들처럼 발음을 하려고 해도 그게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내 귀에 그들의 발음이 익숙치 않으니까 안 들어오는 거야. 눈으로 봐야만 하는 거야. 이걸 어떻게 해? 그렇게 살 수밖에 없지. 나이 먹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우리 서로 이해하면 이해하자 이거야. 그러니까 모르셔도 괜찮다 이거야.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야. 그냥 살면 되지 뭐. 그리고 여기 살다 보니까 못 알아듣잖아. 근데 알아듣는 척 하는 거야. 그리고 또 알아줘. 근데 뭘 아느냐면 단어 쭉 말을 해나가잖아요. 근데 그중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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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가 하나씩 들려. 그럼 그 하나 단어 갖고 아, 얘가 뭔 말을 했구나. 이렇게 알아먹는 거지. 근데 왜 그게 알아먹혀지냐면 내가 그 사람하고 대화해야 될 그런 내용이 있잖아.
내가 계산을 한다고 그래. 그럼 계산할 때 필요한 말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알아먹는 거예요. 짬밥으로. 우리 말 잘하잖아요. 짬밥으로 산다. 그래서 짬밥으로 살아요. 그것도. 근데 이제 긴 거는 못 알아듣지. 그거는 자녀들을 데리고 가 다녀야 돼요. 누구나 마찬가지야. 여기 서양 놈들도 늙으니까 병원 가도 자식들이 데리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소통이 잘 안 돼. 그 사람들도 이제 늙으니까 마찬가지야. 그래서 자, 이 여담이 좀 길었고. 자, 여기서 그래서 이제 I know, Lord. 주님 저는 압니다. That 이하를 안다는 거야. You are all powerful. 당신은 당신께서 완전 강하시다는 거. 요새 완전 완전 많이 쓰잖아요, 젊은이들이. 그래서 여기 all powerful. 그러니까 완전 강하십니다, 당신이. 그걸 알고 그 다음에 또 you can do야. 당신께서 하실 수 있어. Everything을, 모든 거를. 근데 everything이 뭐야? You want. 당신이 원하시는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다는 걸 제가 압니다. 조절을 좀 하고요, 미리. 아유, 조절이 안 돼가지고 이게 붙들고 있을게요. You, 당신께서는 you ask how I dare question your wisdom when I am so very ignorant. You ask how야. 당신께서는 묻습니다. How를, how 이하를. How I dare question. 제가 감히 질문하는 거야. Your wisdom. 당신의 그 지혜에, 당신 지혜를 의문을, 감히 의문을 가졌다고. 응? 가지 의문을, 그러니까 질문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셔. 언제? When I am so very ignorant. 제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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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무식한 때에. 응? I told about things I didn't understand. About marvel, marvels too great for me to know. I talked, 제가 말, 저는 말했습니다. About things, 이 things들에 관해서. 근데 이 things가 뭐냐면 I didn't understand. 내가 이해하지 못한, 제가 이해하지 못한 것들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또 about이야. about, about이야. Marvels, 그 신비스러운 것들. 근데 그게 뭐야? 어, 어떻게 신비스럽냐? 설명이야 또. Too great for me. 나한테는, 저한테는 너무나 큰 거야. To know, 알기에. 저한테는 알기에 너무나 그 위대한, 그 큰, 그 신비스러운 것들에 관해서 어? 말씀드렸다. 그러니까 요건 좀, 아, 하나님께 변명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게 아니다. 제가 이해하지 못하고 또 어? 제게 너무나 커서 신비스러운 것들, 이런 것들을 제가 하나님께 말씀드린 거였다. 당신께.
그 you told me, 음. 그리고 또 you told me to listen while you spoke and try to answer your questions. 당신, you, 당신은 told me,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To listen, 잘 들으라고. While, while 하는 중에, 그러니까 잘 들으라고. 뭘 하는 중에? You spoke, 당신이 말씀하시는 중에 잘 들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또 to try to answer, 대답해보라고 하셨다. Your question, 당신의 질문에 대답해보라고 하셨, 하셨습니다. In the past, I knew only what others had told me. 아, 여기 안 보였구나. 예, 조절을 하고 붙이고 내려갔습니다. In the past, I knew only what others had told me, but now I've seen you with my own eyes. In the past, 과거에, 지난날에, I knew, 저는 알았습니다. Only what, what만을 알았다 이거예요. What만을 알았어. 근데 what이 뭐야? Others had told me. 다른 이들이 had told, 완료로 쓴 거예요. Had told me. 내게 말해준, 내게 말해줬던 것만을 저는 알았습니다. But 하지만 now 지금 I've seen, I have seen you야. 완료로 썼죠. 현재 완료야. Seen 본 거야 지금. With you. We, 아, I have seen you. 제가 당신을 지금 봤습니다. With 뭘로? My own eyes. 제 두 눈으로 어? 직접 봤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 내용을 잊어버리시면 안 돼. But now I, I have seen you. 제가 지금 당신을 봤습니다. With my own eyes. 제 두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과거에. 우리 공부 쭉 해오신 분들 기억나실 거야. 하나님을 뵈면 죽었습니다. 두 눈으로 볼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을. 목소리로만 들었어요. 천둥의 목소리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그러니까 이제 그 어디야? 음, 그 하나님 계신 천막 있잖아요. 그걸 뭐라 그랬지? 아, 잊어버렸네 또. 그 옛날에 하나님이 계신 천막, 성막이지 참, 성막. 그 성막에도 하나님께서는 형체가 나타나시지 않으셨어. 그 계약궤 위에 그 피조물, 날개 달린 피조물 위에 거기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저희 왕좌라고 말씀하셨었거든. 그 위에 목소리로 나타나셨어요. 형체를 보지 못했어. 근데 여기는 뭐야? 봤다는 거야. I have seen you with my own eyes.
그런데 지금 저는 제 두 눈으로 당신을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욥한테 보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적이 없거든. Moses한테도 보여, 보여주셨다는 말씀이 없었어. 형체를. 있었나? 아무 가물가물해요. 못 보시 그런 건 없었던 것 같기도 해. 근데 여기는 지금 욥이 봤다고 말씀하셨어요. 어마어마한 사건인 거예요, 이거는. 여기 지금 욥이 고백하는 거 보세요. 그렇게 뭐 구구절절 그런 것도 별로 없잖아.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에서 So I am ashamed of all I have said and repent in dust and ashes. 그래서 so I am ashamed, 저는 부끄럽습니다. 뭐가? Of 뒤에 게 of all I have said. 제가 한 모든 말들이 부끄럽습니다. And 그래서 부끄럽고 and repent 후회합니다. 또는 회개합니다. In dust and ashes. Dust 먼지와 ash 속에서요. 그러니까 먼지와 재를 뒤집어 쓰고 회개합니다. 그때 당시는 그 먼지하고 흙하고 그다음에 재를 뒤집어 쓰고 상복을 입고 옷을 찢고 상복을 입고 막 이렇게 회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걸 말씀하시는 거지. 제가 먼지와 dust and dust와 ashes를 dust와 재를 뒤집어 쓰고서 어? 회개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지금 요 내용이 예, 지금 이렇게 해서 욥이 이제 끝나거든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욥이 하나님을 배웠다는 거예요. 자기 두 눈으로. 어떠한 형태로 나오셨는지 모르지. 근데 목소리만 다 들었는데 이 목소리를 갖고 봤다고는 안 할 거란 말이죠. 그렇죠? 들었다고 그러지. 근데 여기서는 봤다고 그래서 자기 두 눈으로. 하나님은 어마어마하게 욥한테 축복을 내려주신 거예요. 감히 저희는 하나님 목소리도 들을 수 없어. 주님 기도 맨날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에게 한 말씀만 하셔서 어, 제가 바로 나으리다. 맨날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한 번도 그 목소리를 들어보지 못했는데 두 눈으로 직접 봤다는 거 아니에요. 놀라운, 이거는 어마어마한 사건인 거야. 이게 지금 성, 한 줄로 쓰여 있어서 그렇지. 이 상황을 이, 이렇게 그려보세요. 이런 사건이 어딨어. 이거는 정말 놀라 자빠질 만한 상황이지. 아, 정말로 대단한 일입니다. 자, 이제 conclusion입니다. 이제 결말이에요.
아, 하나님께서 욥에게 보여주신 거에 감동이 돼가지고 말이 좀 길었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으네. 이십이 분 됐네요. 이 conclusion은 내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우리 끝냅시다. 욥기를 내, 오늘 끝낼라 그랬는데, 아, 여기 대목에서 울컥해가지고, 어, 정말 부러, 너무나 부러워서, 너무나 부러워서, 정말 너무나 부러워서 눈물이 납니다. 정말 한, 한 말씀만 좀 해주시기를 매일 간청하거든요. 근데, 아, 들었다, 들은 걸로 치자. 이렇게 암만 해도 그게 안 돼. 들었다 치자. 하나님께서 내게 에, 말씀하셨다고 이렇게 들었다 치자. 들었다 치자. 이제 안 돼. 자, 뭐 욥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뭐 욥의 입장에서 이 하나님을 우리도 봤다고 생각을 하고 욥이 본 거를 우리가 본 걸로 생각하고 오늘 살아봅시다. 오늘 하루 살아냅시다. 잘. 내일 뵙겠습니다.